안녕하세요. 신세계에서 진행되는 이벤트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니와 신세계가 콜라보한 이벤트인데요. 듣고 싶은 음악을 댓글로 신청하면 댓글 남기는 즉시 사용할 수 있는 멤버스바 무료 음료 쿠폰이 지급됩니다. 신세계백화점 어플을 실행해 주신 후 회원 가입이 되어 있으셔야 합니다. 로그인한 후에 지니 뮤직 라운지 또는 화면에 보이는 지니 표시를 눌러서 이동해 주시고요. 화면에 보이는 이벤트를 눌러줍니다. 리퀘스트 송 이벤트가 보이는데요. 신청 기간은 유월 이십이일까지입니다. 신청하기를 눌러서 이동해줍니다. 선정된 곡은 유월 지니 뮤직 라운지 플레이리스트에 반영된다고 합니다. 아래로 내려서 내가 듣고 싶은 음악은 하단에 가수 음악 제목을 사연과 함께 입력해주세요 라고 써있는데요. 간단하게 가수와 음악만 입력해도 바로 쿠폰을 받으실 수 있으세요. 저는 간단하게 비티에스와 신곡인 Yet to Come을 듣고 싶다고 신청했습니다. 신청하기 누르자마자 신청곡이 등록되었다고 나오고 멤버스바 이용권 쿠폰도 발급되었습니다. 신세계 멤버스바 음료 한 잔 교환권이 두 장 발급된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멤버스바 이용은 일 일 일 회에 한해 가능하고 멤버스바 쿠폰을 사용할 수 있는 신세계 백화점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까운 신세계 백화점 방문하실 때 음료 쿠폰 꼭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른 도움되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